예, 아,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오늘은 흑검의 권속을 한번 잡아볼까 해가지고 어, 왔습니다. 아, 제가 뭐 부패나 그런 거에 무기를 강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도 그냥 일단 반불검 가지고 싸우도록 할 거고요. 어, 흑검의 권속이 매우 데미지가 높아서 어렵다 그렇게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해가일시 레이피어로 이렇게 만들어도 봤는데 음, 아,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아직 만족치 않아가지고 일단은 그냥 반불검으로 싸우도록 할게요. 반불검이 이제 십 강 정도 돼가지고 나름 데미지가 좀 나오는 편이라 갑옷은 막 양파로 했고, 어, 각반이라 아단이네. 예, 양파로 했고요. 어, 뭐, 장비 중량이 이게 워낙 많이 나가는 거라 무거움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장비에서, 어, 지문석의 방패 십팔 강 했습니다. 뭐 가드가 이게 좋은 게 이제 가드의 강도를 높인 대형 방패 탈리스만하고 이 지문석의 방패가 있으면 거의 완전 가드예요. 뒤에서 치면은 안 되겠지만 가드를 하고 있으면 절대적입니다. 그리고 마력, 화염, 벼락, 신성의 내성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네, 전투 기술은 지웠어요. 예. 일단 같이 스킬을 뭐 반불검이 아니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서리밟기로 싸울까 생각하고도 있어가지고, 예, 한번 지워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얘가 지금 난리를 펴가지고 일단 제 두들겨 패주면 좀 상태가 나아진다고 해서, 예. 끝났나? 어라? 다시 또 돌아왔네요. 아, 아까 내 똘갱이가 두드려 패더니 원상태가 돌아왔구나. 예. 싸우려고 했더니 슬라임한테 맞고 끝났냐 너는? <laughs> 예, 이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가드빵 죽이더라고요. 예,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지금 전투하는 검은 타도고요. 차가운 타도. 어, 냉기의 속성에 서리밟기 있는 겁니다. 십팔 강 돼 있는 타도입니다. 아, 이렇게 맞으면 피가 까이죠.
자, 맞아. 아, 이거 나한테 쏜 게 아니네. 스태미너가 안 달죠. 완전. 깔아주고요. 저게 피가 이거밖에 안 답니다. 아이, 엄청 강력한 스킬이거든요, 원래. 어, 이렇게, 원래. 옆부분을 맞으면 저렇게 달아요. 피가 안 달죠? 에, 가드빵이 그냥 짱입니다, 가드빵. 아하. 아유, 다 먹었네. 안 되는데. 스태미너가 깔리지 않으니까요. 어? 단검으로도 후렸죠? 아이고, 맞으면 안 되지. <laughs> 예, 이렇게 가고일의 흑검, 흑독기창. 예, 뭐 이렇게, 아, 그냥 가드빵으로만, 예, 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어, 이, 뭐야, 이 지문석의 방패를 얻기 위해서 좀 고생을 하긴 했는데, 예, 그리고 무겁습니다. 이거 무게가 이십구예요. 예, 그냥 아예 중량 기사입니다. 아무튼 이 지문석의 방패를 이용해서 원래는 중갑 방패 다른 거를 이용하려고 그랬는데, 아, 지문석의 방패로 갔습니다. 그냥 워낙 속성이 좋네요. 예. 쟤한테 뭐 불을 맞아도 데미지를 별로 안 입어요. 예. 예. 양파 전사고요. 혹시 다른 놈이 뭐 또 있으려나? 아, 한번 테스트가 또 가능한 게 뭐가 있으려나? 아, 제가 그, 아, 지하대로 옆 말고 대로 옆 노대. 예. 제가 그, 이 지문석의 방패 얻으려고, 어, 갔던 곳에 왔습니다. 아, 아, 아. 아니라 지하대로 옆으로 가야 되겠구나. 아. 그래도 얘는 테스트 안 해봤네. 얘 막 불 쏘고 막 그러는데. 한번 있거든요. 한번 해, 싸워보도록 할게요. 아, 가드가 안 달아요. 불도 되게 안 다네요. 아, 잡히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얘 잡기 스킬이 있지? 이건 죽네. 아. 근데 일단은 잡기나 그런 것만 제외하고는 내 가드를 부실 수가 없습니다. 예. 응? 구만 포인트나 줬어? 어이, 그러면 레벨업 할 수 있겠네. 일단 먹고. 아이고. 어이, 자꾸 잡으려고 하셔.
에이, 아무튼, 아, 보여드리는 게 제대로 안 되네요. 예. 얘를 기존에는 레이저를 쏘서 잡았거든요. 반불검으로. 네, 가드로도, 어, 잡을 수 있겠네요. 레이저만 쏘다 보니까 타이밍이 제가 느린 게 있어요. 불 진짜 안 나죠, 화염. 예, 이렇게, 예. 화염이 진짜 데미지를 안 입네요. 와, 체감이 확 오네. 예. 아무튼 이걸로 해가지고 부패나 그런 무기로 짤짤이 치면, 와, 훌륭할 것 같아요. 예. 예, 목표는 지금 현재 목표는 뭐 달성했습니다. 대신 이게 힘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력이 사십팔이에요. 이 그 지문석의 방패 자체가. 그래서, 어, 별부수기 전승, 라다고의 문드러지 각인으로 힘을 십을 올려주고 기본 디폴트 십이 삼십팔까지 올려야 돼요. 예. 그래서 조금 힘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있다. 물론 이제 초기화를 시켜주면 되긴 하지만 저는 초기화 시켜주는 거 싫어서, 예, 그냥 기존하고 그대로 똑같이 장비하도록 했고요. 어. 뭐 쉽게, 예, 잡았네요. 어, 지문석의 방패가 이렇게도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금씩 캐릭터가, 어, 어, 발전이 있는 거를 보니까, 어, 기분이 좋네요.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